뭐야 이거?
완전 잘 만들었죠? 완성했습니다.
이거요?
네.
이거요?
네, 이겁니다.
이걸 한 시간 동안 만든 거야?
예.
뭐 십 분에 한 번씩 불러 설치했어요?
네.
내가 해도 잘 만들었네.
이야, 운터 잘 만들었네.
잘 만들었잖아.
어? 이야, 예.
이게 어디 가서 어린애야 이거 아저씨구만.
<laughs> 저기요, 더 어린이입니다.
세상에 이렇게 생긴 어린이가 어딨어.
아, 왜 이렇게 생긴 어린이가 있을 수도 있지.
여기 조그맣게 댕댕이가 한 마리 있네?
어린이니까.
아니 생긴 건 어린이가 아니잖아. 몸하고 억강이잖아.
<laughs> 운동 좀 한 어린이겠지. 이 친구가 운터 한번 부르면 운터 날아갈 것 같은데. 운터!
숨 마셔도 나라. 눈이라도 좀 똘망똘망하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. 눈이 문제야 이건.
구멍 눈으로 만들어주면 어때? <laughs> 이거 뭐냐? 어?
안 본 눈 삽니다.
야, 되돌려놔, 되돌려놔, 이거.
얘가 더 어린이 같잖아.
농부인데? 농부 어부 아닙니까? 어부? 어린이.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.
뭔가 마플이 만든 것 중에서 최고로 마음에 안 들어.
<laughs>